오늘 10% 폭등. 가온전선 무슨 일이죠? 왜 이렇게 급등했을까요? 핵심 동력 첫 번째, AI 데이터센터발 전력 수요 폭증. AI 산업 확대로 전력 인프라 투자가 필수입니다. 전력선 수요가 급증하겠죠. 가온전선이 직접적인 수혜주로 부각된 겁니다. 핵심 동력 두 번째, 수급입니다. 오늘 외국인이 6만 9천 주, 기관이 2만 5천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특히 최근 외국인의 매도세를 뒤집는 강력한 쌍끌이 매수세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차트입니다. 최근 180일간의 가격대별 거래량을 보시죠. 63,360원에서 68,170원. 이 구간에 가장 많은 거래, 약 277만 주가 몰려 있었습니다. 가장 강력한 저항선, 즉 매물벽이었죠. 그런데 오늘 종가가 얼마라고요? 68,800원입니다. 이 강력한 저항선 상단을 거래량을 동반하며 뚫어낸 겁니다. 과거의 저항이 강력한 지지로 바뀔 수 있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가온전선 어떤 기업일까요? 1947년 설립된 국내 3대 전선 전문 제조사입니다. 전력 케이블, 통신 케이블, 특수 케이블이 주력입니다. 최근 미국 법인 지분을 확보하고 자동차 케이블 업체를 인수하는 등 북미 시장 공략에도 적극적입니다. 재무 상태는 어떨까요? 성장성이 놀랍습니다. 2024년 매출 1조 7,271억 원. 그런데 2025년은 상반기에만 1조 2,826억 원. 전년 동기 대비 엄청난 성장입니다. 영업이익과 순이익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안정성은 체크가 필요합니다. 부채 비율이 2024년 말 129.86%에서 2025년 2분기 177.68%로 다소 증가했습니다. 유보율은 감소했고요. 이는 2025년 5월 10일 무상증자 영향이 큽니다. 부채 비율 관리는 필요해 보입니다. 미래 성장 가능성은 확실해 보입니다. AI 데이터 센터와 전력 인프라, 신재생에너지 연계 사업, 그리고 북미 등 해외 시장 확대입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주요 원재료인 구리 가격 변동성, 그리고 전방 산업인 건설 경기 변동입니다. 결론입니다. 가온전선은 AI 전력망 현대화라는 강력한 성장 테마의 수혜주입니다. 실적 성장세가 뚜렷하고 오늘 수급과 차트 모두 긍정적 신호를 보냈습니다. 다만 구리 가격과 부채 비율 리스크는 고려해야 합니다. 기술적으로는 오늘 돌파한 68,170원을 1차 지지선으로, 그 아래 63,360원을 주요 지지선으로 설정하고 접근하는 것이 유효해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